하이하이 한자입니다. 메이플이 진짜 미쳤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이번 뉴에이지 업데이트에 코인돌이 삭제됐다는 소식 다들 들으셨죠? 오늘은 그것보다 더 놀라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 코인돌이가 삭제되면서 보상이 살짝 너프 먹은 것은 아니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 받을 수 있는 모든 보상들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전부 정리해봤습니다. 레벨 199까지 받는 기간제 카루타, 블랙세트 같은 보상들은 제외하고 레벨 200 이상부터 받는 보상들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하이퍼버닝을 어디서 키우냐에 따라서 보상들이 달라지는데요. 이번에 저는 무조건 버닝월드에서 키우라고 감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저번 버닝월드 하이퍼버닝 보상보다 뉴에이지 버닝월드 보상들이 더 상향이 됐습니다. 코젬이 무려 100개로 증가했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심볼을 주는데 일반 월드는 5레벨을 주고 버닝월드는 7레벨을 주거든요. 이걸 계산해보면 심볼 레벨 5까지 올리려면 누적 심볼이 62개가 필요하고 심볼 레벨 7까지 올리려면 누적 심볼 145개가 필요합니다. 여러 추추, 레일렌, 아르카나, 모라스, 에스페라 총 6개 지역에서 심볼을 주니까 각각 월드에서 받는 누적 심볼에 곱하기 6을 하면 몇 개의 심볼을 받는지 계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버닝월드 기준 하이퍼버닝 육성을 전부 완료하면 기본적으로 심볼 870개는 먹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케인리버 전지역 레벨 7 심볼을 누적 심볼로 계산하면 심볼 보상 외에도 이터널 플레임 링, 피방 앱솔 또는 피방 도미 선택권, 코어 gemstone 등등 다양한 보상들이 레벨 260까지 존재합니다. 한번 받는 것들을 쭉 계산해 보니까 이렇게 나눌 수 있었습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닝월드 하이퍼버닝 보상이 더 좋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코어 gemstone도 500개, 경코젬도 더 받고 레벨 230 달성하면 메포 2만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하이퍼버닝 캐릭터를 버닝월드에서 레벨 260까지 찍은다면 아케인 심볼 1270개, 선택 어센틱 심볼 100개, 코젬 500개, 경코젬 25개, 카르마 명장의 큐브 50개, 2만 메이플 포인트까지. 유니크 이터널 플레임 링, 피방 앱솔 OR, 피방 도미, 하이퍼버닝 의상, 버닝 칭호는 덤이고요. 이러한 보상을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끝이냐? 당연히 아닙니다. 버닝월드에서만 진행하는 버닝월드 스텝업이란 이벤트가 있는데 이번에 뉴 버닝월드 스텝업이라고 조금 더 쉽고 보상은 좋게 변했습니다. 근데 이게 보상을 이렇게 각 레벨별로 가려놔서 보상이 잘 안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벤트 리스트를 보면 이렇게 큼지막한 버닝월드 스텝업 보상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벤트링 3종 선택권도 버닝월드 스텝업 보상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전 버닝월드 스텝업과 비슷한 불큐 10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경코젬 같은 보상들이 있더라고요. 종합해보자면 하이퍼버닝 캐릭터를 버닝월드 레벨 260까지 찍으면서 뉴 버닝월드 스텝업까지 같이 한다면 아케인 심볼 1300개, Ascentic 심볼 100개, 호잼 500개, 경코잼 26개, 카명큐 60개, 2만 메이플 포인트에 블랙큐브 10개에다가 이벤트링 선택권 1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1개, unique eternal flame ring 기타 등등은 덤이고요. 이러한 보상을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전에 버닝월드 스텝업에서는 카르마 강화물, 카르마 영환물 같은 것도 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산한 것보다 더 많은 보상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냥 최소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끝이냐? 당연히 아닙니다. 접속만 해도 주는 뉴에이지 메인 업데이트 보상들이 남아있죠. 클릭만 하면은 코인 500개와 기본 탐험 보상 획득 가능한 거. 이렇게 쭉 보시면 엄청 많아요. 성향 성장의 비약, 선택, 심볼 교환권이 엄청 많고요. 익성비도 있고 성장의 비약도 있고 데미지 스킨 등 이벤트링 3종 선택권이 여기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여기 있고요. 극성비도 또 엄청 많고요. 뽀송공주 꽃잎 스킨 교환권도 있고요. 심볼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극성비도 주고. 제가 기본 탐험 보상에서 주는 심볼 교환권들을 합치면 몇 개인지 한번 계산해 봤거든요. 200개, 100개, 200개, 100개 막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선택 심볼 교환권을 아케인 심볼로 전부 바꾸면 총 2300개고 Ascentic 심볼로 다 바꾸면 총 460개였습니다. 여기다가 정리한 보상들까지 계산해 본다면 아케인 심볼 1300개, Ascentic 심볼 100개, 아케인 심볼 플러스 2300개 OR, Ascentic 심볼 460개, 플러스 코잼 500개, 경코잼 26개, 카명큐 60개, 플러스 2만 메이플 포인트, 유니크 링 등등등, 블랙 큐브 10개, 이벤트링 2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1개, 극성비 2개, 성장의 비약 1개, 성향 성장의 비약 2개, 익성비 40개, 레전더리 서큘, 안드로이드, 준정펜 61, 뽀송 홍조 스킨, 마네킹, 커스텀 믹스 쿠폰, 각종 코디템 라이딩, 다수의 스페셜 명예의 훈장과 기타 등등 이러한 보상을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와우, 정말 많다. 근데 이것이 끝이냐? 아니죠. 한 주에 3일 만에 레버몬 2000마리 잡으면 주는 주간 심화탐험 보상들이 있죠. 심화탐험을 보면 카르마 강력한 환상의 불꽃부터 경코잼, 코잼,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 200개, 큐브들도 많이 주고요. 코어 gemstone도 많이 주고 장인의 큐브, 명장의 큐브, 또 여기 유니크 잠재능력 부여주면서 스타포스 17성, 블랙 큐브, 화해큐까지 보여드렸던 보상들을 전부 정리해보니까 이렇게나 많은 보상들을 주더라고요. 카르마 영환불 200개, 카르마 검환불 200개, 경코잼 20개, 코잼 300개. 그럼 이 심화탐험 보상들까지 합쳐서 계산해 본다면 아케인 심볼 1300개, Ascentic 심볼 100개, 코잼 800개, 경코잼 46개, 플러스 아케인 심볼 2300개 OR, Ascentic 심볼 460개에서 선택, 플러스 2만 메이플 포인트 받을 수 있고요. 유니크 링 플러스 등등등, 블랙 큐브 30개, 레드 큐브 20개, 화이트 큐브 20개, 수혜큐 100개, 카르마 장큐 50개, 카르마 명큐 80개, 이벤트링 2개에다가 이벤트링 레전더리 주문서 1개, 이벤트링 전용 명큐 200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1개, 카르마 유니크 주문서 1개, 카르마 17성 강화권 1개, 극성비 2개, 성장의 비약 1개, 성향 성장의 비약 2개, 익성비 40개, 레전더리 서큘 안드로이드 준정펜 60일, 뽀송공조 스킨 선택권, 마네킹 커스텀 믹스 쿠폰, 각종 코디템 및 라이딩, 다수의 스페셜 명예 훈장과 기타 등등, 카르마 강화볼 150개, 카르마 영환불 200개, 카르마 검환불 200개까지 이러한 모든 보상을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이제는 진짜 끝이겠죠? 아니죠. 굿바이 메이플 이벤트라고 하루에 렙업몬 2000마리 잡으면 보상을 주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 보상을 하루에 다 몰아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총 10,000마리 렙업몬을 잡으시면 추가적으로 이벤트링 명큐 50개, 카르마 검환불 30개, 각성비 1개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VIP buff나 스명호는 보너스. 근데 이게 끝이냐? 이제 대충 아시겠죠? 아니죠. 쇼케이스 사전 예약하기를 다들 진행하고 계시죠? 그냥 접속하셔서 사전 예약하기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다들 하고 계시죠? 만약 오늘부터 하더라도 3일 동안 사전 예약하기를 할 수 있어서 마네킹이랑 극성비까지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사전 예약하기 버튼 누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뉴에이지 쇼케이스 보상을 오늘까지 받을 수 있죠. 극성비 1개, 경코잼 5개, 선택 심볼 교환권, 아케인 500개 UR, 어센틱 100개, 뉴에이지 훈장 댐스 이펙트는 보너스. 이 모든 보상들까지 전부 합치면 아케인 심볼 1300개, 어센틱 심볼 100개, 코잼 800개, 경코잼 51개, 아케인 심볼 2800개, UR, 어센틱 심볼 560개 중에 선택 2만 메포를 받을 수 있고, 유니크 링, 기타 등등등, 블랙 큐브 30개, 레드 큐브 20개, 화이트 큐브 20개, 수의 큐 100개, 카르마 장큐 50개, 카르마 명큐 130개, 이벤트링 2개, 이벤트링 레전더리 주문서 1개, 이벤트링 전용 명큐 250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1개, 카르마 유니크 주문서 1개, 카르마 17성 강화권, 극성비 5개, 성장의 비약 1개, 성향 성장의 비약 2개, 익성비 40개, 레전더리 서큘 안드로이드 준정펜 61, 포송공조 스킨 쿠폰 선택권 마네킹 2개, 커스텀 믹스 쿠폰, 각종 코디템 및 라이딩 다수의 스페셜 명예 훈장과 기타 등등, 카르마 강한불 150개, 카르마 영환불 200개, 카르마 검환불 230개, 이 모든 보상을 그냥 오늘부터 메이플 시작해서 즐기시면 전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레벨 260까지 레벨업 하는데 하이퍼 버닝이 적용되고 200부터 260레벨까지 찍는데 필요 경험치가 예전보다 50% 이상 깎였다는 것, 260에서 269레벨은 약 32% 감소했다는 것, 그리고 어센틱 사냥터의 포스가 이렇게 확 낮아졌다는 것, 메이플이 진짜 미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코인샵에서 살 수 있는 물품들은 따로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접속만 해도 코인을 얻을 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260 찍으시잖아요? 7월 13일부터 6차 전직 하셔서 6차 스킬까지 쓰시면서 세르니움에서 빵빵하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진짜 진짜 역대급입니다. 받을 수 있는 보상도 역대급인데 육성 난이도, 이벤트 참여 난이도 역시 역대급으로 쉬워졌습니다. 코인돌이 스트레스도 싹 사라졌습니다. 알려드린 이 이벤트들은 돌아오는 6월 15일 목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점검 후부터 시작돼요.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냐? 네, 진짜 끝입니다. <laughs> 진짜 끝이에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너무 길어질까봐 안 넣었는데 여러가지 업데이트된 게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딸기농장 아시죠? 레벨업 엄청 빨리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진행하고 EXP 주는 미니게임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이거보다 더 많은 것을, 그리고 더 쉽게 레벨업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제가 말씀드린 거 꼭 하시고요. 목요일부터 버닝월드에서 하이퍼버닝 제대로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많은 보상 다 받아가세요.